할렐루야. 예. 오늘 새벽 기도의 8일째 드디어 됐습니다. 8일째면은 5분의 1을 한 거죠. 8, 5, 40. 그렇죠? 벌써 5분의 1이 지나갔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빠르게 지나가고 있을 때 이 빠른 시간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역사와 그 일들도 빠르게 진행되는 줄 압니다. 이 신명기의 말씀은 이제 오늘 본문에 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과거 40년 동안의 일들을 회고하면서 빠르게 시간이 지나간 그 40년, 어떻게 보면 너무 길기도 하고 또 순식간에 가기도 했는데, 모세가 이제 죽기 얼마 전에 백성들에게 당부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으로 이 신명기 말씀을 전합니다. 신명기 말씀은 과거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현재 어떤지, 그리고 미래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인지에 대한 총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늘 말씀은 이제 우리가 방금 읽었던 대로 하나님께서 과거에 어떠한 일들을 하셨고 그때 이스라엘이 어떻게 반응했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하여 오늘 말씀이 나눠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을 다시 설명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Deuteronomy라고 말하는데요. 두 번째 설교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신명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광야로 나와서 시내산에서 하나님 말씀을 받고, 그리고 레위기서 말씀을 그들이 받아서 이 말씀 가지고 성전도 짓고 또 율법도 행하며 그들의 민족의 법으로 삼고 그렇게 살다가 그만 광야에서 돌이켜서 요단강 앞에서 돌이켜서 광야로 다시 가서 약 40년 동안을 그렇게 헤매이다가 다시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서 이제 요단강 앞에 세우셨는데, 이 요단강 앞에 세웠을 때는 이미 첫 번째 세대였던 이스라엘에서 이집트에서 나왔던 그 세대는 다 죽고 여호수아 갈렙만 남고 이제 그 후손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처음 나왔던 그들의 부모님들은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주셨던 그 메시지를 그들은 다 배웠고 들었고 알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들이 직접 시내산에 강림하셨던 하나님의 그 무서운 임재, 빽빽한 구름 가운데 불꽃으로 나타나시고 모세를 부르시고 그 음성을 듣고 이 모든 것, 이 홍해를 건넜던 그 모든 것들을 그들은 다 경험했지만 그 다음 세대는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광야 40년의 이런 방황하는 기간 동안에 태어나서 그 부모님으로부터 아마 들었을 수 있죠. 그러나 그들이 직접 경험하지 않았던 그러한 그 체험이 없었기 때문에 어쨌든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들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약 70일 전에 그 자기 백성들을 모압 평지에서 모아놓고 이제 죽을 날이 가까운 모세가 그 후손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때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 정말 자기와 함께 나왔던 모든 사람들은 다 광야에서 죽고 그리고 여호수아 갈렙만 남고 그의 후손들이 이제 들어가겠다고 이제 준비하고 있을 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하면서 자기는 가지 못할 그 땅, 그러나 그 후손들이 들어갈 그 땅을 보면서 백성들에게 다시 하나님 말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 설교는 모세 유언과 같은 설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안타까운 마음과 또 이 백성, 이 후손들은 꼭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가기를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며 소원하고 있을 것이고, 그 부모님들이 요단강 앞에서 뒤로 돌아서 광야로 다시 돌아가고자 이집트로 가자 하면서 모세를 죽이려고 돌을 쳐서 죽이려고 했던 그런 일들이 결코 반복되지 않도록 모세가 정말 강하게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말씀을 전하고 있을 것입니다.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 그 후손들은 요단강 앞에 서서 요단강을 어떻게 건널지에 대한 이런 모든 것들은 아직 몰라요. 그들이 과연 이제 건너자라고 할 때 그들의 부모와 같이 그렇게 돌아설지 아니면 이제는 우리는 가겠습니다 하고서 순종하며 앞으로 갈지 모세는 아직 모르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열심히 나는 반드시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할 거야, 나는 결코 돌아서지 않을 거야, 이렇게 결심한 그 사람이 정말로 어떤 문제 앞에 닥쳤을 때 그냥 순식간에 돌아서는 일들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정말 그때 상황에 가면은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것입니다. 때문에 모세도 염려하는 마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러한 메시지를 전하며 저 뒤에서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 것인지, 그곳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순종할 것인지 뿐만 아니라 저 맨 마지막에는 모세가 예언까지 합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렇게 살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큰 복을 받아서 부유하게 되고 또 건강함을 누리면서 그렇게 살 때 반드시 알아라. 너희가 타락하여 가지고 이제 이방에 흩어질 것이다. 이런 말씀까지 하나님 말씀에 배반하고 주님을 떠남으로 말미암아서 반드시 너희들이 온 세계 가운데 흩어질 것이고 말일에 대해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을 노래로 만들어서 너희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전파하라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지막이 어떠할지까지도 모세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오늘 신명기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은 오늘 이 1장에서 서론에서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고난 가운데 부르짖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지시고 40년 동안 그들을 이끄셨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바로 역사 속에서 역사와 함께 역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하면서 살고 있었을 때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10가지 재앙으로 이집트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홍해를 건너서 곧바로 가나안 땅으로 가게 한 것이 아니라 광야로 이끌어 가신 하나님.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배우게 하시고 그렇게 하신 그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의 주관자가 누구인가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주권자로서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시고 인도하시고 결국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게 하시는 그런 최종적인 가장 이 원인이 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날 코비드와 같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들도 지금 예전에 만나지 못했던 이런 일들, 지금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맞고 어려움을 겪고 있고, 어제도 어떤 분이 한 번 엊그제 한국 교회에, 한국에 있는 이 호주에 있는 한국 교회인데 그분이 백신을 맞고 몸이 조금 안 좋은 상태에서 2차까지 맞았는데 그 후로 갑자기 머리가 어지럽고 두통이 심하게 와서 의사를 찾아갔었습니다. 의사를 찾아갔는데 의사는 쉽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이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파이자 백신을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는데 백신을 맞은 다음에 두통이 오면은 후유증 증상이거든요.
이 후유 증상이 머리가 아프거나 또 심장, 또 혈전, 이게 세 가지가 주요한 후유증인데 그중에 어지럼증이 생기거나 아니면 머리에 두통이 생기면 즉시로 의사를 만나러 가야 되고 이 의사는 이것을 빨리 조치해서 큰 병원으로 보내야 되는데 듣기로는 그 의사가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며칠 쉬면 괜찮을 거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고 돌려보냈는데 4일 만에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머리가 아파가지고 다시 갔더니 그래서 응급실로 가고 응급실에 갈 때는 멀쩡하게 갔는데 그만 수술을 한 이후에는 전혀 깨어나지 못한 상태에서 있다가 그냥 그대로 병원에서 이제 호흡기를 떼자 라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맥없이 돌아가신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이런 그 참 우리에게 엄청난 위험과 좀 이 세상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백신을 맞으라고 하는 정부와 전 세계적으로 이런 것들을 강요하고 있는 이런 사회, 이런 사태를 보면서 정말로 우리를 정말 누가 생각하는가, 정부가 과연 각 국민들을 생각하고 있는가, 정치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 이 호주의 NSW Premier 이제 사임한 그 사람이 정말 백성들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었는지 아니면은 자기의 정치적인 어떤 이속 때문에 뭔가를 했는지, 이런 그 우리를 아무도 돌봐주지 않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현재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로 우리가 의지할 분이 누구인가? 정말로 하나님 밖에는 정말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기까지 사랑하신 분, 그분은 오직 우리 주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러한 세대 가운데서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 지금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현상들을 성경에 이미 기록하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왔었을 때 그거를 인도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때 그 길을 걸어가야 될 그러한 그 길을 걸어가는 그런 이 백성들, 그들의 광야를 걸어가는 이유는 그들이 당장 그 당장의 그 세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민족들의 그들의 조상이 광야에서 어떻게 생활했는지가 엄청난 교훈이 되고 그들에게 그것이 꼭 필요한 그러한 그 이 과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심지어는 믿지 아니했던 우리들, 이제 나중에 2000년 뒤에 4000년 뒤에 지금 나타난 우리들이 이 메시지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이끌어 가셨던 그 모습들, 그들은 그러나 직접 광야를 걸어갔죠. 우리들을 위하여 그들을 광야로 인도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을 받고 후대에 일어날 우리들까지도 위하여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직행해서 일주일 만에 들어가면 어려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광야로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면서 그들의 배반과 그들의 불신앙을 다 보여주면서 그렇게 했던 하나님, 역사 가운데 그들을 이끌어 가셨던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시대에, 이 코비드와 같은 이런 시대에도 주님이 이 일을, 이 길을 주관하고 계시고 이 길을 이끌어 가시고 계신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제 모든 일에 하나님께 묻고 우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그 길이 어디든지 믿음으로 따라가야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1년 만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1년 동안, 1년이 아닌 40년이 걸렸던, 40배가 걸렸던 그 이유가 뭡니까? 성경의 신명기서에 오늘 보면은요, 그 이유를 뭐라고 했냐면은 이 21절에 보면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 앞에 두셨은즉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신 대로 올라가서 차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주저하지 말라 한즉 너희가 다 내 앞으로 나와 말하기를 우리가 사람을 우리보다 먼저 보내어 우리를 위하여 그 땅을 정탐하고 어느 길로 가야 할 것과 어느 성읍으로 들어갈 것을 우리에게 알리게 하자 하기에 12명의 정탐꾼을 보내었더니 27절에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려 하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그래서 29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더니 32절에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던 이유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고 여기까지 인도했다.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려고 한다. 계속 이 원망 속에 살면서 그들이 살다 보니까 정말 어떻게 됐습니까? 그들이 광야에서 그들이 말한 대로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우리가 어떤 말을 할 것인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말을 한 그들이 뭐라고 말했냐면은 두려움 가운데 우리 두렵다, 무섭다, 우리는 못한다, 안 된다. 계속 이런 말들을 반복합니다. 그래서 38절에 보면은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이 담대하게 하라. 이 사람들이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이렇게 있을 때 여러분, 믿음의 적이 뭡니까? 두려움입니다.
우리가 앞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 당연히 두려워하는 건 당연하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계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이미 십자가 지신 분이 계십니다. 우리의 어떤 상황에서든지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믿음으로 나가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우리 앞서 행하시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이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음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행로 중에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으니 너희들 염려하지 말고 계속해서 전진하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크신 은혜고 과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나에게 회개를 베풀어 주셨고 나를 어떻게 나를 어떻게 이끌어 주셨는지 기억하고 그것을 기억하고 잊지 말고 이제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돌봐주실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여 참으로 믿음으로 계속 주님 앞에 원망치 말고 나가라 라고 이 신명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이런 위험한 이런 시대 가운데 우리가 매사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모든 순간순간 더 하나님 앞에 어두울수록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두려움 가운데 뒤로 돌아서서 안 간다고 하고 이랬을 때 모세가 뭐라고 했냐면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제 그들이 돌이켰기 때문에 너희들 이제 방향을 돌려라. 이제 안 되겠다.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방향을 돌리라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합니까? 41절에 40절 41절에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라 하매 너희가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갈 때 하나님께서 이제 돌이켜라, 방향을 돌려라 라고 하니까 이제서야 잘못했다고 하면서 경솔히 산지로 올라갔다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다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치면 그 기회를 다시 얻기까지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그들은 40년이 걸렸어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 이 기회 때 그걸 반드시 잡아야 될 것이고 이 40일 기도 가운데 우리가 왜 기도합니까? 이 기회 때에 하나님의 그 역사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의 기적과 하나님의 그 우리의 돌보심과 그런 모든 이 하나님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기회 때에 나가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 기회가 지나가게 되면은 우리가 이 기회를 얻기까지 너무나 오랜 동안 고생하며 기다려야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하나님, 우리가 항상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팬데믹으로 인해서 시간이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시간을 얻게 되었고 이 기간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겼지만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이때 우리가 기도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고 참으로 낭떠러지 앞에 섰을 때, 바다 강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이때 참으로 주님을 의지하여서 건너가는 법을 배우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법을 이 시간에 배우기 원합니다. 여기에 실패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앞에 그 어떤 장애물이 있든지 우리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건너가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법을 주님 이때 꼭 배우게 하셔서 다음번 그 다음번 그 다음번에도 하나님 믿음으로 이겨나가고 믿음으로 넘고 믿음으로 건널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우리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이 땅에 하나님 복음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옵시고 이 복음의 문이 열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또 건물도 필요하고 이 복음의 문이 열리기 위해서 성도들이 훈련받는 것도 필요합니다. 30개 교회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훈련받지 아니하면, 믿음의 훈련을 받지 아니하면 이것이 거의 불가능한 것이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그 놀라운 그런 역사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복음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복음의 역사가 이 교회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복음을 위해서, 복음 전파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주님.